안녕하십니까. 역사지정학 여행자 씨알의 꿈입니다. 한국과 중국, 일본 세 나라 사람은 서로의 겉모습은 많이 닮은 듯 하지만 의식과 생활 습관은 다른 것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것 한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길떠난 나그네가 하룻밤 묵어가는 곳을 부르는 각 나라의 호칭입니다. 중국에서는 그곳을 반점이라고 합니다. 반점, 이 반자가 밥반자입니다. 음, 한국에서는 중국 음식점을 반점이라고 하죠. 어, 그러나 중국에서는 밥만 먹는 곳, 즉 식당은 찬청이라고 합니다. 어, 만찬, 오찬 뭐 할 때 그 찬입니다. 밥찬자입니다, 그게. 하여간 중국 사람들은 먹어야지 잡니다. 중국 사람에게는 먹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오죽했으면은 하늘을 나는 것은 비행기 빼고 다 먹고, 땅에 있는 네 발 달린 것은 책상과 의자 빼고는 다 먹는다, 그런 말이 나왔겠습니까? 원숭이 골도 먹고 곰 발바닥도 먹고 하다못해 박쥐까지 먹습니다. 그 우리 조상들은 나그네가 하룻밤을 묵어가는 곳을 주막이라고 했습니다. 주막, 술주자 주막이죠. 종일 걷느라 지친 피로를 국밥 한 그릇 하고 막걸리 한 잔으로 달랜 후에야 그 복로방에다가 몸을 뉘었습니다. 그 한국인들은 옛날부터 술을 아주 좋아했습니다. 우리 조상들의 생활 풍속이 처음 기록됐다고 알려진 역사책, 그러니까 천칠백 년, 천칠백 년 전, 전에 나온 중국 역사서인 삼국지 위지동이전에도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우리 민족의 고고대 국가였던 고구려, 부여, 삼한 등에서는 한 번 잔치를 벌이면은 몇 날 며칠을 먹고 마셨다고 그렇게 삼국지 위지동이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구한말 그 한국에 들렀던 서구 여행자들이나 선교사들의 증언도 한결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술을 어마어마하게 마신다고 그렇게 증언합니다. 그 일본은 나그네가 묵어가는 곳을 욕간이라고 했습니다. 욕간, 여관이죠. 그 이 욕간이라는 단어 자체에 목욕탕의 뜻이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모든 욕간에는 반드시 목욕시설이 갖춰져 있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씻지 않고는 잠을 잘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신분 귀천을 막론하고 자기 전에는 반드시 씻었습니다. 그냥 씻는 정도가 아니고 따뜻한 욕조에 몸을 담갔습니다. 그것이 일본 사람들의 아주 오래된 전통이고 생활 습관이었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엄밀하게 말하면 씻는 것을 좋아했다기보다도 씻지 않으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씻었습니다. 일본 열도는 남북으로 아주 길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맨 위의 그 북쪽의 홋카이도부터 시작해서 맨 밑에 오키나와까지 이 워낙 길기 때문에 기후가 큰 차이를 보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일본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부분, 혼슈와 큐슈 지역은 기온과 습도가 아주 높고 강수량도 많은 온대 몬순 기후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여름은 습식 한정막, 그 사우나 같습니다. 마른 수건도 금세 푹 젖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하루 한 차례라도 온몸에 땀을 씻지 않고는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겨울에도 일본 사람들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꼭 씻어야 했습니다. 그 일본의 집들은 이제 기나긴 여름에 그 고온 다습한 기후를 견디기 위해서 통풍, 그러니까 바람이 지나가는 거, 통풍하고 습기 제거에 초점을 맞춰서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집들이 너무 춥습니다. 지금 유학생들도 그런 이야기 참 많이 합니다. 일본 너무 추워서 못 견디겠다고. 겨울이. 게다가 이제 바닥은 온돌이 아닌 다다미입니다. 더 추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따뜻한 물에 들어가서 몸을 덮인 후에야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하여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은 집집마다 다른 것은 없어도 욕조는 꼭 있어야 됐습니다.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매일 밤 모든 구성원이, 가족 구성원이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목욕을 합니다. 욕조에 들어가는 순서가 그 집안, 어떤 조직이라, 조직이 있다면 그 조직의 권력 서열이었습니다. 그 부분을 이제 루스 베네딕트는 국화와 칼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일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소박한 육체적 쾌락의 하나는 따뜻한 목욕이다. 아무리 가난한 농부라도 또 아무리 천한 하인이라도 부유한 귀족과 다름없이 매일 저녁 뜨거운 탕에 몸을 담그는 것이 하나의 일과이다. 그 국화와 칼의 어류문화사의 번역본인 이 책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국화와 칼이 어떤 책인가? 그것은 제가 지난번 일본 문화사 강의 시간, 별도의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요 위에 있는 이 화면 위에 띄운 요걸 클릭해 보시면은 국화와 칼이 어떤 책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목욕하는 방법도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탕을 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순서대로 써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 탕을 더럽히면 안 되기 때문에, 다음 사람이 이제 그 탕을 또 써야 됐기 때문에 반드시 탕 바깥에서 온몸을 깨끗이 씻은 후에야 입욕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과 일본의 그 가정식 욕조의 욕조는 많이 다르게 생겼습니다. 한국 욕조는 표면이 넓고 이렇게 깊이가 얕은 데 비해서 일본 욕조는 깊이가 아주 깊습니다. 그 물이 빨리 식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본 욕조의 뚜껑에는 반드시, 일본 욕조에는 반드시 뚜껑이 있습니다. 그건 역시도 이제 물이 빨리 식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사람 뚜껑을 먼저 한 사람이 뚜껑을 덮어 놓으면은 다음 사람이 욕조에 들어갈 때 그 뚜껑을 벗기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옛날 일본 욕조의 밑에는 불을 떼는 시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욕조에 순간 온수기 같은 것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모두가 이제 욕조의 물을 빨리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서, 안 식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 하여간 일본 사람들은 몸 전체를 씻지 못하면, 목욕을 못하면은 손이라도 씻었고, 손을 씻지 못할 상황이 되면은 오시보리라고 하죠. 이게 물수건, 물수건만으로도 반드시 손을 닦았습니다. 그 일본은 아무리 작은 식당이라도 반드시 손님에게 오시보리를 제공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옷도 굉장히 간편하게 입었습니다. 첫째는 이제 그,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온 다습한 기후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신분이 높아도 더우면 벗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그 지진 등등 자연재해가 잦다는 것도 옷이 간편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집에 들어갈 때 신발도 미리 바깥쪽으로 돌려놓고 들어가야 될 만큼 그 일 분 일 초가 급하고 아쉬운 상황이 자주 벌어졌기 때문에 옷도 이렇게 빨리 아주 중요한 부분만이라도 급하게 가릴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일본 사람들이 집에 들어갈 때 왜 신발을 미리 바깥쪽으로 돌려놓느냐 하는 것도 그 일본 문화사 시리즈 첫 번째에 자연재해의 천국 일본 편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하여간 그 일본 사람들이 꼭 씻어야 했고, 어, 자주 씻어야만 음, 한다는 것도 옷이 간편해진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입고 편하기 편리하게 끈 하나로 어, 묶고 풀면 되는 옷. 그러니까 끈 하나만 풀면 옷이 저절로 벗겨지고 끈 하나만 묶으면 옷을 다 여미는. 그 일본의 전통 복장은 남녀 공이 다 그렇습니다. 뭐 뭡니까? 그 저기 저 어, 유카다, 뭐 하오리, 하카마, 기모노 등등이 모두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 동안 물자가 늘 모자랐던 것도 옷이 이제 간편해진 또 다른 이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일상적으로 그 사타구니만 음, 가렸고, 여자도 아랫도리는 이렇게 별도의 속옷이 없이 앞만 가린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초간단 의복인데 그런 남자 옷을 훈도시라고 불렀고 여자 옷은 어, 코시마키라고 불렀습니다.
그 요새도 일본식 축제인 마츠리에서는 가끔 훈도시만 차림의 남자와 코시마키 차림의 여자들을 뭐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유카다 이런 것도 전부 다 이제 다 말씀드린 대로 끈 하나만 풀면 되는 옷들이죠. 그리고 하여간 일본 사람들은 예나 지금이나 노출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에 반해서 정말 한국인의 옷차림은 복잡했습니다. 특히 양반집 여성들은 더 그랬습니다. 보면은 쏙꽃을 입고 그 위에 단속꽃을 입고 또 쏙쏙꽃을 입고 무슨 고쟁이, 그 너른 바지, 쏙치마, 이게 최명희의 그 혼불에 보면은 결혼식 할 때 어떤 그 아랫도리 복식에 대해서 쭉 이렇게 영, 어, 나와 있는데, 하여간 제대로 갖춰 입으려면은 어, 아랫도리만 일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일본처럼 코시마키 하나만 가리고 마는 것처럼 너무 안 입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껴입는 것도 참 여러모로 불편했을 것 같습니다. 일본 사람들은 먹는 것도 아주 간편하게 먹었습니다. 일본의 음식상은 예부터 아주 단촐했습니다. 이치주산사이, 그 한자로 쓰면은 일접삼채입니다. 일접삼채. 그, 어, 이치주산사이가 기본이었는데, 예, 그 이제 이치주산사이가 어떻게 되어 있냐. 밥이, 밥 한 그릇이 기본이고, 거기에 된장을 묽게 푼 국인 미소국. 그, 그게 일접입니다. 미소숲이, 예, 미소국. 그 다음에 살아있는 물고기가 있으면 회로 올리고, 그렇지 않을 때는 구이 등 생선 요리 하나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나물 한 가지, 채소 절임, 요렇게 구성된 상차림이 일접삼채입니다. 일접삼채. 밥 하나에 미소국 하나에 그 다음에 생선 요리, 나물, 절임, 일접삼채. 그 일본 전통 료칸의 회식상인 그 가이세키도 이제 요게 일, 일접삼채가 기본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앞에 가벼운 전채 요리, 그 다음에 튀김, 뭐 찜, 요런 게 몇 가될, 몇 개 더 추가될 뿐입니다. 근데 먹기 위해서 산다는 중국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음식은 무조건 가지수를 많이 차리자는 주의입니다. 그 벼슬이 높아지고 돈이 많아질수록 밥상의 요리 가지수가 막 늘어납니다. 그 최고로 많이 차린 게 뭐냐? 만한전석이라 그럽니다. 만한전석. 만주 음식하고, 청나라가 이제 만주족이죠. 만주 음식하고, 그 다음에 한족의 음식하고, 이걸 다 합쳐놓은 거, 모든 음식을 다 합쳐놓은 거, 중국에서 나는 그걸 이제 만한전석이라 그럽니다.
그 만한 전석을 이제 먹을 수 있는 게 결국은 그 사람의 자기의 그 돈과 벼슬을 나타내는 척도입니다. 그런 요리로 손님을 대접할 수 있다는 게 이제 그 부와 권력의 상징이 되는 거죠. 그 청나라를 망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그 서태후, 그 서태후는 하루 세 끼, 매 끼니를 만한 전석으로 차렸다고 합니다. 그 나라를 망쳐 먹으려니까 그 따위 짓을 이제 한 거죠. 그 우리나라는, 우리 조상들은 오첩이나 칠첩 반상을 이제 기본으로 했습니다. 그 밥하고 국, 김치를 이제 아주 기본으로 하고, 거기에다가 다섯 가지 반찬, 혹은 뭐 아주 좀 대갓집, 좀 큰 집은 이제 일곱 가지, 아홉 가지까지 늘어났습니다만은 구첩 더 이상으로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구첩 반상 이상은 궁중에서만 했습니다. 궁중 요리만. 하여간 우리 조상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질보다 양으로 승부한 것 같습니다. 보면은. 지금 이제 옛날부터 보존돼서 내려온 식기나, 그 다음에 어떤 그, 어, 무덤 같은 데서 발굴된 조선의 식기들을 보면은 그릇의 크기가 엄청납니다. 그, 그 큰 그릇에다 고봉으로 대접하는 것이 손님, 음, 접대의 기본이었습니다. 요컨대 이제 한국인의 밥상은 푸짐해야 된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일본은 달랐습니다. 빈부귀천에 관계없이 음식의 가지수가 일접 삼채로 단촐했고, 근데 그건 왜 그렇게 됐느냐? 일본 문화사 첫 시간 자연재해 천국 일본 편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지만은 지독한 산악국가입니다. 일본은 정말로 먹을 게 없었습니다. 어느 정도로 먹을 게 없었느냐? 이 산골 마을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늘어나는 것을 어떻게든 막기 위해서, 인구가 늘어나면 먹을 게 서로 분산이 되니까 다, 다 먹지를, 모든 사람이 다 먹지를 못하니까, 그래서 인구가 늘어나는 걸 막기 위해서 각 가구의 마지막 장가를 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않은 어린애가 태어나면은 그냥 버렸습니다. 영아 살해는 다반사였습니다. 그리고 칠십 세가 넘은 노인은 너무, 너무 오랫동안 너무 많이 먹으면 체면 없다 해가지고 산에 갖다 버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딸은 소금 한 대하고 맞바꿔져서 애 보기로 팔려나갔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들은 어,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작인 일본 영화 나라야마 부시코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뭐, 즉 픽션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원작 소설 자체가 실제 일본 그 동북 지역, 도호쿠 지역의 산골 마을들에서 흔히 벌어졌던 일들을 다 모자이크식으로 조합한 다분히 논픽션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나라야마 부시코, 한번 꼭 보실 만한 영화입니다. 제가 몇 차례 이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한자로 쓰면 유산절고, 나라야마가 유산이라는 산이고 절고는 부시코는 노래라는 뜻입니다. 그 나라야마의 노래 이런 이야기인데, 하여간 그처럼 먹을 것이 귀했으니까 일본에서 웬만큼 신분이 높아도 일접 삼채 이상의 밥상을 받기는 힘들었습니다.
근데 일본은 식사량은 적지만 식사 예절은 굉장히 까다로웠습니다. 중국은 둥그런 탁자에 음식을 올려놓고는 각자 들어 먹습니다. 상을 돌려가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한 상에 여러 가지 이제 반찬들 다 차려놓고 나누어 먹습니다. 특히 그 우리나라의 찌개에는 여러 사람의 숟가락이 같이 들어갑니다. 또 생선을 뜯을 때나 깻잎 같은 거, 포기김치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젓가락으로 잡아주고 그 옆에 사람이 그, 어, 자기가 원하는 만큼 뜯어냅니다. 일본인들은 상상도 하지 못할 일입니다. 일본은 밥상도 전부 이친인마에입니다. 이친인마에 일 인분의 밥상 딱 자기 앞에 놓고 먹는. 처음부터 각각의 몫을 따로 차려 먹습니다. 그러니까 부득이하게 한 음식을 여러 사람이 같이 나, 먹게 될 때는 그 음식을 이렇게 들어 먹는데 사용되는 전용 국자, 젓가락이 반드시 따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도리자라라고 하죠. 자신의 앞접시, 그 도리자라에다가 음식을 들어서 먹어야 했습니다. 그 먹는 방법도 우리하고는 좀 많이 다른데, 일단 그, 어, 일본은 숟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젓가락만으로 식사를 합니다. 그래서 밥은 물론이고 국조차도 젓가락으로만 먹기 때문에 이렇게 밥공기나 국그릇을 왼손으로 들고 입 가까이 대고 이렇게 먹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밥그릇을 상에 올려놓고 이렇게 떠먹으면 개처럼 먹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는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입에다가 이렇게 해서 먹는 걸 갖다가 머슴처럼 먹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이렇게 다릅니다. 한 나라는 한 나라를 보고 개처럼 먹는다 그러고, 또 이쪽은 저쪽을 보고 머슴처럼 먹는다 그러고. 그 일본의 식사예법은 특히 젓가락과 관련된 예절이 까다로운데, 젓가락으로는 음식을 찍어 먹어서도 안 되고 젓가락을 포크처럼 쓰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집어서 음식을 건네주고 건네받아서도 안 되고, 젓가락을 핥아도 안 되고, 젓가락을 음식에 꽂아 두어도 안 되고, 하여간 이 제약이 많습니다. 그리고 일본 음식 문화하고 우리 음식 문화하고 그 서로 다른 것 중에서 가장 큰 것 가운데 하나가, 가장 크게 다른 것 중에 하나가 맛을 섞지 않는다. 일본은. 우리는 밥 한 숟가락에 여러 가지 반찬을 먹습니다. 밥 한 숟가락 먹고 반찬을 이것저것 저것 집어서 먹고, 그 다음에 식탁에 올라온 요리들을 이렇게 말아 먹습니다. 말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렁탕, 무슨 뭐 갈비탕, 탕 종류죠. 그냥 말아 먹는 거죠. 국밥. 그리고 비벼 먹습니다. 비빔밥. 있는 걸 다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무쳐 먹습니다. 무침회. 뭐 그 다음에 쌈 하나를 싸가지고 그 안에 모든 음식 다 집어넣고 그렇게 먹습니다. 쌈밥. 근데 일본은 재료를 많이 가공하지 않고 재료 본래의 맛을 즐기는 편이고, 음식도 하나하나의 개별적인 맛을 즐기는 편입니다. 밥 한 숟가락에 딱 반찬 하나만 먹습니다.
이제 의 했고 식 했고 주. 예. 일본의 주택은 고온 다습한 날씨에 맞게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지천에 널려 있어서 산악국가니까 나무로 목조로 짓고, 또 목조는 지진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도 목조로 지었습니다. 근데 그 나무는 습도가 높을 때는 습기를 흡수하고 공기가 건조해지면 습기를 내뿜는 속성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간 일본 집은 다 목조로 지었는데, 그리고 방바닥에는 또 다다미를 깔았습니다. 이 다다미를 깐 것도 여름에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다다미를 깔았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일본 집들은 바닥으로부터 올라오는 그 여름의 습기, 겨울의 냉기, 그걸 막기 위해 가지고 어, 방, 바닥을 땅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띄우고 그 밑을 비워두고 그 위부터 이렇게, 에, 집을 짓는 그런 독특한 양식으로 지었습니다. 근데 일본은 방조차도 여지없이 화합할 화자를 붙여서 이 와시스라고, 화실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화실. 근데 일본은 안방, 뭐 걷는 방 등 각 방을 이렇게 벽으로 분리시키거나 혹은 안채, 사랑채 등등 건물 자체가 떨어져 있는 우리하고 달리 이렇게 가옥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덩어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그 복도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방이 나누어져 있는데, 이 같은 줄에 있는 방들은 그 후스마라 불리는 이렇게 장지문으로 방을 이렇게 나누어 놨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극이나 그 야쿠샤 등의 조폭 영화를 보면은 후스마가 이렇게 순서대로 차례로 착착착착 열리면서 뭐 가신이나 부하들이 막 머리를 조아리고 이렇게 뭐 엎드리고 하는 그런 걸 우리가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일본 가옥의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면 그 사람들은 진흙과 벽돌로 방을 이렇게 서로 분리하지 않았느냐? 그런 걸로 막으면 방에 습기가 너무 많이 차기 때문에 통기성을 고려해 가지고 벽 대신에 이제 종이로 만든 후스마로 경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의 전통 가옥 구조는 이제 우리로 치면 안방 역할을 하는 가장 큰 그 화실, 와시스의 가운데에 이렇게 난방용의 코다츠, 그 다음에 조리할 때 쓰는 위에 이렇게 걸어놓고 쓰는 이로리가 있고, 이제 방의 한쪽 끝에는 높이를, 방바닥의 높이를 조금 돋워 가지고 액자들을 걸어 놓는 도코노마, 그 다음 다른 그 반대쪽 벽에는 벽장, 오시레, 뭐 등을 두는 형태인데, 이런 거는 일본 영화 보면은 방을 자세히 보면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코다츠도 나와 있고 이로리, 뭐 오시레, 뭐 전부 다 일본 영화에서는 볼 수 있습니다. 도코노마도 흔히 볼 수 있고.
근데 이렇게 이제 후스마로, 후스마로만 방을 나누는 가옥 구조는 공간 활용률도 좋고 습기를 제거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되지만은 방음 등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거의 지켜지지 않는 구조입니다. 아까 일본 사람들은 노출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 방들도 방음 등 개인의 프라이버시는 거의 지켜지지 않는다 그랬죠? 이 모든 거는 다음, 다음에 언제 이야기할 일본이 선진국이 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됩니다. 하여간 일본은 주거 문화가 상당히 서구화된 지금도 방 한 칸만은 꼭 이 다다미방, 이, 이, 이 와시스를 집안에 넣기를 원합니다. 다다미방이 없는 집은 좀 삭막하다. 그것이 이제 집에 대한 일본 사람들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자, 일본 문화사의 기본적인 의식주를 살펴보는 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국과 일본 사람들의 생각과 생활 습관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